저는 도자 작업을 하고 있는 박선우입니다. 저는 작업할 때 얇게 한 겹 한 겹 흙을 펴나가는데 그 과정에서 저의 생각과 감정들이 그 안에 집적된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작업물과 기물은 사용자의 공간이나 그것이 존재하는 곳에서 그 작업만의 시간과 이야기를 쌓아간다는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옻칠의 자연스러운 결과물을 건칠의 형태로 작업하는 최유정입니다. 건칠을 변형하여 구기거나 말거나 접어서 형태를 만든 후 옻칠, 배, 황토 등의 재료를 쌓고 옻칠하고 중간중간 충분히 건조시켜 생기는 질감과 색감을 살려 작업하고 있습니다.
저는 도예작가 하신혁이라고 합니다. 저는 흙을 쌓는다라는 것이 저의 시간을 쌓아 올리는 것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너무 완벽한 형태나 표면 마감을 신경 쓰기보다는 의식을 비우고 천천히 흙을 말아 올리고 잘 다져주는 과정을 통해서 나의 시간을 보여주고자 합니다.
저희는 이백사십칠 팀입니다. 이백사십칠이 의미하는 것은 스물네 시간, 칠 일 내내 일주일, 언제나 항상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어, 저희 세 명 모두 거의 매일 작업실에 출근해서 작업하기 때문에 이백사십칠이라는 이름을 정하게 되었고, 또 저희가 생각하는 공예는 각자의 시간 속에서, 어, 각자 다루는 재료와 형태를 탐구하면서 작업물이 완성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시간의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이백사십칠이 저희 팀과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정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공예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공예라는 장르가 특정한 어떠한 단어로 표현할 수 없고 공예라는 특별한 장르가 있다고 생각했고, 음, 그것을 작품으로서 그리고 전시로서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의한 공예란 음, 신체적인 활동을 통해서 만들어진다고 생각했습니다. 공예가들이 하루 종일 재료를 깎고 다듬고 하는 과정에서 각자의 취향을 기물에 압축해서 담아낸다고 생각했습니다.
음, 예를 들어 음, 순수미술 같은 경우는 미술 사조에 얽매여 있고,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의 취향, 그리고 트렌드, 그리고 비용 문제에 있어서 제약이 있다면 공예는 이러한 한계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공예가들의 작품들을 보면은 공예가들을 굉장히 많이 닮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한 매력이 공예의 매력이라 생각하고 이번 전시를 통해서 보여주고자 했습니다.
융합 작업에서 저는 두 작가의 도자 작업과 제가 작업한 건칠 작업물을 결합시키고자 옻칠 수성 기법을 활용하였습니다. 어, 두 작업 사이를 옻칠과 찹쌀풀로 접착시킨 후 은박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이번에 융합 작업을 제작할 때 윗부분 실린더 도자 작업을 제작했습니다. 저희 작업 주제 그리고 전시 주제 전반적으로 키워드가 집적, 쌓임, 태도 뭐 이런 것이기 때문에 좀 더 뭔가 쌓이고 흘렀다는 것을 직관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사이사이에 흐르는 흙, 물, 슬립을 마지막에 다듬지 않고 자연스럽게 두어서 무언가 흐르고 쌓였다는 시각적인 이미지를 좀 더 강조해서 보여주고자 했습니다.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공동 작업에서 맨 아래 부분을 맡았는데, 이제 위에 있는 박선우 작가와 좀 더 잘 어울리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음, 저는 기존 표현 방식이었던 그라데이션에서 무채색으로 쌓아 올리는 방법을 고안해서 작업에 들어갔고요. 어, 좀 더 그 작품과 어울리기 위한 소재를 사용했고, 음, 재밌는 저의 표현들이 좀 더 나온 것 같아서 이번 융합 작업들이 굉장히 뜻깊고 재밌는 작업이 되었습니다.
어, 전시를 준비하다 보니 작가들의 이야기를 담은 공예품을 사용하는 시민들의 이야기가 궁금해져 이번 전시를 통해 소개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온라인을 통해 시민들의 이야기를 받아 어, 이번 전시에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는 자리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그중 몇 분을 선정하여 저희가 만든 소정의 공예품을 드리려고 합니다.